여자의 도파민을 자극해서 여자가 여러분에게 안달나게 만드는 구체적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의도적 오해를 유발하는 겁니다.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일부러 살짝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. 조금 가벼운 주제로 가야 돼요. 딱 세 가지 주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너 아무한테나 착하잖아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. 사람들은 착해 보이고 싶으면서도 아무한테나 쉽게 잘해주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하진 않아요. 특히 이 사람한테만 잘해줬다는 건 감정적으로 투자를 한 건데 상대가 오해하면 이 오해를 즉시 풀고 싶은 강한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너 아무한테나 잘해주는 거 아닌데 라고 설명하려고 하죠. 두 번째로 하면 좋은 의도적 오해는 너 외모 많이 볼 것 같은데? 라는 말입니다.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신이 쉽거나 가벼워 보이는 걸 극도로 꺼려요. 그래서 실제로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여도 여러분이 외모만 보는 사람이라고 오해하면 즉각적으로 기분이 불편해지면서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싶어져요. 결국 상대는 아닌데? 나 외모보다는 느낌이나 성격이 더 중요한데? 라고 해명하게 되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들어요. 그런 과정에서 좀 재밌고 가벼운 분위기면 외모 안 본다고? 그러면 나 좋아하겠네 라는 flirting을 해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너 금사빠지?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즉시
진짜 아니야. 완전 신중한 편이야.
라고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싶어져요. 이 과정에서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의 존재를 내 진짜 모습을 제대로 이해시켜야만 하는 특별히 중요한 남자로 무의식적으로 세팅을 하게 되는 겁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